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친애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희망찬 새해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고 밝은 햇살과 함께 가슴 부푼 희망이 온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먼저 지난 일 년 동안 영천 교육 발전을 위해 도움을 아끼지 않으신 학부모님과 시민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하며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묵묵히 이세 교육에 헌신하고 계시는 교육가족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차세대 주인공인 학생 여러분들의 쉼 없는 노력에 아낌없는 찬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친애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영천교육의 지표인 즐겁게 배우고 나눔을 실천하는 인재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오 예비 명품학교 선정에 있어 경북 도내에서 선정된 초중 육십 개 학교 중 여섯 개 학교가 선정되었으며 교육지원청 기관평가 이 위, 청렴도 평가 시부 일 위, 친절도 평가에서 도내 육십육 개 기관 중 종합 일 위, 이천십오 년 제십 회 경북 교육행정인 한마음체육대회에서는 경북 전체에서 종합 일 위를 차지하여 영천교육지원청의 단합된 모습을 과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제사십사 회 전국소년체전에서는 금메달 두 개, 은메달 두 개를 획득하는 성과를 거두었고, 이천십오 교육감배 시군대항 마라톤 대회 종합 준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도내에서 처음으로 설립되는 기숙형 공립중학교인 별빛중학교가 금년 삼월 개교를 향하여 마무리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교육은 미래를 위한 설계이며 꿈을 현실로 바꾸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공감과 소통이 어우러진 행복한 학교 현장을 마-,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합시다. 새해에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우리 영천을 어른이 깨어있는 도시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골목길에서 담배를 피우는 청소년을 보고 지나쳐 간다면 어른으로서의 할 일을 다하지 않았다고 봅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 학생들을 바르게 키워가는 일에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시민과 교육가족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